여호와 이레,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영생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여. 나 혼자서는 오를 수 없는 그 길, 그 모리아산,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오르던 그 길, 내게 아들을 바치라 하시는 하나님, 묵묵히 그 길을 오르는 아브라함의 가슴은 타들어갑니다. 어떤 죽음의 길이, 어떤 사망의 늪이 그보다 깊겠습니까? 나를 내려놓고 나를 내어주는 자리, 백세에 얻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바치는 자리, 오늘 나는 눈물로 그 길을 오릅니다. 차마 소리내어 울 수도 없어 묵묵히 타들어가는 가슴 쥐어잡고 주께 부르짖는 그 자리, 오늘 나는 거기에 서서 주님의 시험을 받습니다. 주님의 마음 헤아릴 수 없어 야속하고 또 야속하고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 가는 그 길. 그러나 놓을 수 없는 한 가지 끈, 나를 둘러맨 주님의 사랑의 그 끈이 나로 이 길을 견디고 또 견디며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또 부르며 걸어가게 하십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나를 어디로 데려가시나이까? 깜깜한 어둠 가운데 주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여호와여, 이삭을 바치라 하시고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여, 주의 사랑은 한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음을 이제 믿음으로 영접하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시는 믿음을 받게 하시고 나의 온 몸과 지체를 주께 드리게 하옵소서. 죄에 매여 죄의 종으로 살아온 인생, 주께서 오시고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게 하셨사오니 이제 우리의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어주어 거룩함에 이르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하옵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의 축복 허락하옵소서. 선지자를 영접하고 의인을 영접하고 제자들 중에 지극히 작은 자들을 영접하여 거룩한 생명에 도달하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이제 나는 나의 온 몸과 마음을, 나의 온 지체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주여, 나를 받아 주옵소서. 주여, 나를 거룩하게 하옵소서. 오직 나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나의 모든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기 원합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오늘도 나는 그 은혜 아래에 있으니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게 하옵소서. 주여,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주께서 내게 온갖 은혜를 베풀어 주셨나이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 그 모진 십자가에 주님의 몸을 들이심으로 우리를 주님의 그 거룩함으로 인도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